안녕하세요. 오늘의 1분 뉴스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을 뒤흔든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그 진짜 목적이 드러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계엄령의 실제 목표는 국회가 아니라 선거관리위원회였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계엄령 발동 후 3분 만에 297명의 병력이 중앙선관위와 수원연수원, 여론조사 관련 부서 등으로 투입됐습니다. 이들은 선관위 서버와 휴대폰 5대를 확보한 뒤 3시간 반 동안 서버 데이터를 전부 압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기존의 압수수색 영장이 발부되지 않는 상황에서 계엄령이 선관위를 수사할 유일한 방법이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어제 국민의힘 지도부를 만나 종북 좌파를 뿌리 뽑겠다며 탄핵 저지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작전이 국회를 치는 척하며 선관위를 겨냥한 치밀한 연막 전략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인데요. 선관위 압수수색에서 부정선거 증거가 나온다면 정치권 전체에 치명적인 파장을 불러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사태의 결말이 어떻게 날지, 대한민국 정치의 향방은 어디로 흘러갈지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 지금까지 1분 뉴스입니다. 구독과